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민준입니다. 자, 제가 남자의 교육을 연구한 지가 벌써 십이 년 회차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아이들과 어머님들 만나왔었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게 한 가지 있다라면 그것은 자, 어머님과 아들들의 사이는 서로 가장 사랑하는 사이면서도 마음이 가장 잘 전달이 안 되는 사이이기도 했다라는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 먼저 잘못한 건데 엄마는 자꾸 저한테 뭐라 그러고.
엄마 집에서 뭐, 물어보는데 대답 안 한다고 혼났을 때 그, 그때는 그걸 그때 그래요.
엄마한테 아 엄마 진짜 멍청이 좀 행동 좀 하지 마 이렇게 했어요. 엄마가 오늘 아빠 집에서 자라. 아직도 남아있는 거죠, 나쁜 기분이. 그, 그래서 엄마는 스트레스만 주는 존재라고 또 해버렸고.
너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누구야?
엄마요.
엄마가 스트레스만 주는 존재라고 생각해? 엄마 사랑하지? 엄마 진짜 좋지? 둘 다 깊은 곳에 사랑하고 있는 마음은 너무 한결같은데 표현의 미숙함으로 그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 사례가 너무 많다라는 걸 느껴오면서 어떻게 하면 아들 엄마와 아들 간의 표현과 소통의 간극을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되게 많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소통 문제를 조금 더 해결하고자 저희가 역사적으로 만들고 있던 달력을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오십 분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띄웁니다. 이 달력은 아들 키우는 분들이 아들을 가르치고 코칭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다섯 가지를 기점을 하는데요. 첫 번째, 사회성, 두 번째, 교감하기, 세 번째, 표현하기, 네 번째, 자존감 문제, 다섯 번째, 허세 줄이기. 이렇게 다섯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들에게 던지는 이야기들을 달력으로 문구를 만들어서 전달해 드리는 이름하여 아들 달력이라고 하는데요. 자, 아들 달력을 선물 받은 상당수의 많은 아들들이 눈물을 글썽이고 눈물을 흘렸다라는 얘기가 믿지 못하시겠지만 정말 많이 자, 전해져 왔습니다. 자, 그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아들들이 아, 이걸 엄마가 직접 썼다고 좀 약간 오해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여러분들 마음은 직접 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전달하듯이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나하나 읽어서 전달해 준다라면 우리 달력은 조금 더, 더 빛이 나는 그런 아들 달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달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하신 이유를 댓글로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에게 카톡을 보낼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달아놓을 것입니다. 저 거기다가 저희에게 아, 저희 이벤트 신청했어요 라고 보내주시면 그 중에서 저희가 당첨자분 오십 분께만 답장을 드려서 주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아들 키우는 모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아들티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